전라남도 장성군 진원면. 이곳에는 조선 후기의 대표적 성리학자 기정진 선생의 위패를 모신 서원, 장성 고산서원이 자리하고 있습니다. 교육과 제향의 공간이자 지역의 역사와 정신을 간직한 유서 깊은 서원이죠. 노사 기정진 선생은 여덟 살 무렵 이미 경서에 통달했으며 천팔백삼십일 년 순조 삼십일 년에 사마시의 장원으로 급제한 뛰어난 인재였습니다. 조선 말기 위정척사론을 통해 민족의 정신을 일깨우고 지켜낸 학자 기정진 선생의 위패가 봉안된 고산서원을 광남일보 아이티비가 찾았습니다.
여기 그 고산서원은 어, 장성군 진원면에 위치한 그 노사 기정진 선생님이 돌아가시기 일 년 전에 제자들과 함께 강학했던 공간입니다.
천구백팔십이 년 시월 십오일 전라남도 기념물 제육십삼 호로 지정된 이곳은 천팔백칠십팔 년 기정진 선생이 학문을 강론하던 담대원을 짓고 후학들을 가르치던 장소였습니다. 천구백이십사 년 후손들에 의해 중건된 뒤 천구백이십칠 년 고산서원이라는 현판이 걸리며 지금의 모습을 갖추게 되었습니다. 문정공 기정진 선생을 주향으로 모시고 있으며 김노규, 조의곤, 정재규, 기우만, 김석구, 정의림, 이최선 등 여러 학자들의 위패가 함께 배향되고 있습니다. 서원 경내에는 외산문과 강당, 동제 거경제, 서재 지휘제가 학문 공간으로 구성돼 있고 내산문과 사당인 고산사가 제향 공간으로 쓰이고 있습니다. 또한 선생의 문집과 목판은 장판각에 보관되어 있으며 천구백구십구 년 칠월 오일에는 노사 선생 전집 및 단문 류편 목판이 전라남도 유형문화유산 제이백십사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해마다 음력 삼월과 구월 중정일에는 선현들을 기리는 향사가 엄숙하게 거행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십구일 장성교육지원청은 고산서원과 필암서원을 배경으로 특별한 교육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장성 한바퀴 농산 어촌유학 가족 프로그램.
이날 프로그램에는 장성에 전입한 농산어촌 유학생 가족 삼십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고산서원과 필암서원을 탐방하며 청렴과 절의, 학문에 대한 정신을 직접 체험하고 유복을 입고 서당 수업을 체험하며 전통 문화를 몸소 느끼는 뜻깊은 시간이 이어졌습니다. 오후에는 가족 소통을 주제로 테이블과 의자 디아이 체험이 진행되어 가족 간 협력과 정서적 유대감까지 더하는 소중한 시간이 되었습니다.
어, 오늘 이런 체험을 하게 돼서 장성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됐고요. 또 장성에서 어, 꿈꾸는 삶이 어, 어느 정도 그림으로 그려진 것 같아서 좋고요. 어, 이런 시간이 자주 있었으면 합니다.
이번 행사는 유학생과 가족들의 눈높이에 맞춘 맞춤형 구성으로 운영되었으며 장성교육지원청과 마을학교의 긴밀한 협력 속에 안전하고 체계적으로 마무리되었습니다.
이거 하니까 뭔가 음, 연습도 되고 좋은 것 같아요.
응? 응?
이거 연습해서 다음에 좋은 공부 잘하는 사람 될 거예요.
참여자들은 장성의 역사와 문화를 직접 체험할 수 있어서 좋았고 가족과의 특별한 추억도 함께 남길 수 있어 의미 있었다고 입을 모았습니다.
그러니까 서울에서는 이제 접할 수 없는 이런 서원들을 와서 아이들이 역사적인 공부도 할 수 있고 장성에 대한 이제 어, 그런 공부도 할 수 있고 아이들이 이제 서울 도심에서 할 수 없는 여러 가지 체험들을 하는 게 어, 이쪽에서 하는 이제 그 교육 프로그램이 너무 좋은 것 같고요. 이런 것들이 점점 많아져서 장성에 있는 역사 유물이나 이런 서원들을 많이 방문해서 아이들 교육적으로도 도움이 많이 됐으면 좋을 것 같아요.
홍길동의 고향, 노란 꽃길이 아름다운 고장 장성. 청렴과 학문의 정신이 살아 숨쉬는 이곳에는 조선 성리학의 기둥이 되었던 고산서원과 세계유산으로 등재된 필암서원이 오늘도 굳건히 서 있습니다. 지금까지 장성 고산서원에서 광남일보 아이티비였습니다.